자, 계속해서 이어지는 무대는 이분은 목소리에서 애교가 아주 묻어나는 분입니다. 노래 잘하는 누나 같은 그런 이미지도 있는데, 자, 여러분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가수 이혜리 씨의 무대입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네? 앵콜. 앵콜은 안 하셔도 계약상 세 곡이라서 아직 두 곡이 남아있습니다. 예, 예. 원래 계약을 그렇게 했어요. 예. <laughs> 아니, 근데 저 무대 뒤에서 조금 전에 그 우리 젊은 김의영 양 나왔잖아요. 무대가 떠나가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아, 요즘에 대세니까 이렇게 박수가 많이 나오나 보다 했더니 그게 아니네. 저도 똑같이 나왔잖아요. 그렇죠? <laughs> 이야, 순창에 계신 분들이 참 음악성이 높으셔요. 네. 제18회 순창 그죠? 어? 그게요. 제 동생 이름이 제가 원래 고가예요. 고명자. <laughs> 제 동생 이름이 고창수인데 고추장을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제 핸드폰에 고추장, 고창수가 아니라 고추장으로 해놨거든요. 여기 저 뒤에서 지금 고추장 이렇게 안고 있어요. <laughs> 안 춥죠? 네, 아우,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여러분께 많은 박수 받고 앵콜 받으니까 아이 좋아라. <laughs> 자, 두 번째 노래 들려드리는데 무슨 노래 하는지 아세요? 그거 말고 뭐 당신은 바보야도 있고 뭐 춤추는 밤도 있고 뭐 모르나 봐도 있고. 아, 모르나 봐. 내가 무슨 노래 할지 모르나 봐. 그렇죠? 다 같이 하세요. 모르나 봐. 음악 주세요. 우후! 아, 집에 안 가고 싶다. 한 20곡 하고 싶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제가 이뻐요? 아니, 제가 왜 여쭤보냐면 제가 조금 전에 저쪽으로 갔잖아요. 저희들은 청각이 참 좋아요. 저 앞에 부부신가 봐요. 참 중년, 네네. 이게 저 두 분이서 뭐라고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무슨 말씀을 하나 이렇게 들어봤더니 두 분 대화가 이래요. 어머, 여보, 이혜리는 TV에서 보는 것보다 실물이 더 이쁘다. 어쩜 저렇게 날씬하니? 감사합니다. 모쪼록 내년에 떡두까비 같은 아들을 하나. 죄송합니다. 벌써 공장 문 닫으셨죠? <laughs> <laughs> 농담입니다. 자, 끝나는 시간까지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세요. 뒤에 아주 기라성 같은 연예인분들은 많이 대기하고 계세요. 아까 제 노래 뭐 듣고 싶다 그러셨죠? Oh yeah! 다 같이 하셔야 돼요. 자, 음악 갑시다. 우후!